차가 한 대도 없습니다. 부동액이 새서 들어왔어요. 여기 오니까 워터펌프일 것 같다는데 작년 여름에 갈았거든요. 1년이 안 됐어요. 일단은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
좋아, 마지막에. 다 들어요? 내가 보기에는 뭐 망가진 건 아니고 똑같은 거 같아.
형
근데 필요가 있겠어?
어제 그거 가지고 갔죠. 그거 꺼내놓고 딱 째놓고.
예.
또 뭐 보려고?
어?
형 또 뭐 보려고?
어. 내가 보기에는 그거 어제 거 내 것도 이상 없었.
이게 나간 거예요?
여기 있어.
아, 숨구멍. 어디가 망가진 거예요?
속에서 망가졌겠지요.
안에 가요? 망가진 건 뭘 보고 하는 거예요? 여기 새는 거요? 이 워터 펌프잖아요.
그렇죠.
이건 어떻게 안 해주나? 요거 작년에 여름에 갈았는데? 저 물어봐야겠네요.
보통 보증이 6개월일걸?
아, 저 기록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6개월? 6개월. 비품이잖아요, 여기는. 정품 아니고.
모르겠어요, 그거는. 비품인지, 정품인지
그럼 확인해 봐야겠네, 그럼. 기록도 있을 테니까 또.
얘네가 납품하는 데서 이제 이름만 안 찍어서 나오는 거야.
그렇지. 그래도 독일하고 번호 써 있는 거 보면
다 돌릴 거야, 차저라도. 이게 뭐가 아다리가
내구성은 좋은 제품인데,
안 맞은 거지, 네 차하고.
이게 불량인 걸 수도 있고.
불량일 수도 있는 거, 네 차하고 뭐가 아다리가 안 맞을 수도 있는 거고.
아, 탑부싱 때문에 뛰는 거죠?
네?
탑부싱 때문에.
이게 아까 이제 말했잖아요. 이렇게 하니까 뛰는 거죠.
아, 그것 때문에 지금 이거 뛰는 거죠?
그래서. 네, 뛰는 거예요.
저거 하나가 하나 복잡하네요, 그럼. 다 뛰어야 되니까. 이거 영상 좀 찍어도 되죠?
예, 하죠.
그냥 편해.
예.
초상권 침해인데?
예, 얼굴은 안 보내고.
아니, 얼굴 나 모델료만 주시면.
아, <laughs> 이참에 투잡으로. <laughs>
사장님도 유튜브 올리세요?
한지 얼마 안 됐어요. 카페 홍보 좀 하려고. 한가하니까.
일이 바쁘면 저런 거 안 할 텐데 일이 한가하니까 저런 거.
예. 아, 재밌게 보내는 거죠. 뭐, 남은 시간에. 예? 보람있게.
이거 할 때 보통 탑 앞에 탑쇼바를 같이 해버린다고. 그래야 비용이 작게 나오니까.
예.
맞아요.
쇼바가 상태가 한 번도 안 갈기는 했어.
그러면 안에 저거 풀어봐. 왜냐면은 이 겉에는 몰라도 안에가 오일이 새면은 나간 거야. 그래서 이게 탑이 무게가 많이 나가서 오일 묻어 있다 그러면은 풀어보면 오일 나갔다 그러면은 나간 거야.
여기 밑에 오일이 비치면은 나갔다고 보시면
예. 근데 상태 괜찮은 거잖아요. 고무도 괜찮고.
거기에 비치든지 아니면은 너무 오래돼 버리면은 안 보여.
그렇다고 뭐 예방 차원에 갈 그건 아니잖아요, 지금.
아직은 뭐 에어 세면은 그때 가시는 게 나아요.
잘 탄 거지 뭐, 새 거 사서. <laughs>
만약에 하나 나가잖아. 그러면은 연달아 나가.
아니,
예, 연달아 다 나가요.
다 나가버려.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나 생겨버리기 때문에 다 갈아야 돼.
왜냐면 앞 차이가 점점점 틀려져 버리니까.
그래도 여름 김에 확인해봤으면 됐지 뭐. 여름 김에 확인해봤으니까.
근데 여기는 오래돼 버리면은 몰라. 여기서는 안 묻고 이 호스를 풀어봐야 돼. 이 호스를 풀어보면은 딱 나와, 딱 나와. 여기는 오래돼 버리면은 말라버리거든. 근데 지금 이 상태는
고무도 살짝 금은 갔네. 근데 갈 그거는 아니니까. 그러니까 열어봤을 때 확인했으니까 된 거죠 뭐.
근데 원래.
예, 요거 새 걸로 갈았습니다. 평소에 저기 과속 방지턱 치면은 쩍쩍 소리가 나는데 요게 문제였네요.
부동액이 고여있으면 부동액이 새는 것처럼 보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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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확인하더라도.
수리 다 끝나고 나갑니다. 활대 부싱 갈았어요. 저기 평상시에 찌그덕 소리가 좀 났는데 상태 안 좋더라고요. 활대 부싱 부품 값은 얼마 안 하는데 한 7만원 정도 하는데 작업 공임 40만원 나오네요. 40만원. 보니까 좀 작업 뭐 난이도가 좀 있더라고요. 좀 앞에 좀 많이 떼야 되고 앞에 또 들고. 그리고 워터펌프는 AS 받았어요. 6개월이 안 됐더라고요. 그 기록이 남아 있는데 6개월이 안 돼서 공임만 내고 AS 받았습니다. 소모품이니까. 활대 부싱도 지금 8년 넘었죠. 차가 처음 갈았어요. 나갈만 하죠. 기간상으로 봤을 때. 새 차 사서 지금 8년째, 9년, 9년이 조금 안 됐죠. 9년이 조금 안 됐는데 8년 반, 8년 반 됐는데 제가 새 차 사서 관리해서 그런지 살살 타고, 주인이 안 바뀌고 계속 타서 그런지 크게 뭐 고생한 적은 없어요. 잘 타고 있습니다. 만족하고.